안녕하세요, 김이사입니다. 오늘은 국제결혼 심화학습 무슨 얘기를 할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오십인데 제 주변 사람들 보면서 또 제가 국제결혼을 하고 나서 든 생각 이런 거를 한번 얘기를 해보면 국제결혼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까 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십 대 때는 저도 뭐 힘들게 살았죠. 그리고 이십 대 후반에 결혼을 했다, 이혼을 하고 한 십 년 이상 혼자 살다 아이 다 키우고 저는 재혼을 한 케이스인데, 중간에 우여곡절은 많이 있었죠. 근데 요즘 젊은 친구들한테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인생이 그렇게 길지 않은데 눈 딱 감고 떠보니까 벌써 오십이네요. 요즘 국제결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부류들이 많이 늘고 있는데 저는 이 말이 하고 싶어요. 결혼이라는 거는 행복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순간의 기분에 결혼을 해서 인생을 망치시는 분들을 제가 여기서 많이 봐요. 국제결혼을 시작할 때 초심은 결혼해서 행복하고 싶어서 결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막상 국제결혼을 하러 오면 순간의 욕심에 중요한 일을 그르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오늘은 한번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이게 결혼이라는 거는 한 두 가지 정도 생각해보면 답이 나오는 것 같아요. 첫 번째, 남자도 사랑받을 수 있어요. 그 말인 즉슨 나에게 호감을 보이고 나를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인성을 가진 여자를 만나라고 하고 싶어요. 사실은 그게 되게 중요한데 이상하게 국제결혼으로 오면서 그 잘못된 선입견을 가지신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얼마 전에 어떤 구독자가 저한테 연락이 왔는데 저에게 괜찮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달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는 사람이나 대부분 제 주변에 있는 그런 분들 소개는 시켜줄지언정 관여는 안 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좀 했더니 하는 말이, 그럼 사진과 프로필을 좀 줄 수 있냐 그런 얘기를 하면서 몇 명 정도 프로필을 줄 수 있냐 그런 얘기를 하시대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 내가 내 주변 사람 소개할 때 한 명 소개하지 뭐 몇 명이나 프로필을 줄 수 있을까 그러면서, 이게 말하기가 좀 애매한데 나는 주로 아는 사람들이 연락 와서 소개를 해달라고 하는 케이스에 그냥 적당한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주고 만다. 쉽게 얘기하면 나는 중매를 해줄지언정 뭐 맞선이나 이런 건 안 한다 그랬더니 이 중매와 맞선의 개념도 이해를 못하는 친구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하고 얘기하면서 중매가 뭔지는 알고 그런 얘기 하냐 그런 얘기 하면서 이 국제결혼에 대한 선입견 중에 하나가 이 업체혼에 대한 선입견이 있는 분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아니, 그거는 업체나 가서 그런 얘기 할 것이지 왜 저한테 연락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본인이 불안한 마음이 있으니까 소개를 받을 때 여러 명의 여자를 컨택을 하고 오고 싶어하는 마음은 이해는 하는데, 제가 누차 얘기하지만 업체 결혼하는 사람들 사전에 매칭해서 그 여자와 결혼하는 그런 케이스는 한 열 명이면 한 명도 안 됩니다. 대부분 그냥 업체 상술이고, 또 막상 와서 그 여자 만나보면 자신이 생각했던 것만큼 그런 기대치가 안 나오기 때문에 선택을 안 한다, 이런 얘기도 좀 해드렸어요. 그게 사람 심리가 그래요. 업체운을 생각하시는 분들 여기서 사전 매칭하고 베트남 여자를 만나러 오면 사실은 그 여자 말고도 많은 여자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또 자신이 생각했던 그런 사진상의 이미지와 현실이 다르기 때문에 자신이 처음에 선택했던 여성과 결혼을 안 하고 다른 선택을 하는 것처럼 어떤 사람을 소개하거나 소개받는 그런 과정에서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선입견들이 현실과 다른데, 나한테 연락을 할 때 어떤 좋은 사람을 소개받고 싶어서 연락을 한다면서 몇 명의 여자를 소개시켜 줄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러면 제가 똑같은 얘기해요. 아니, 제가 업체도 아닌데 저한테 그런 얘기 하실 거면 그냥 업체로 가셔라. 나 피곤하게 하지 말고. 내가 소개하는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내가 여자를 보는 눈을 믿고 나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사실은 구독자님과 제가 어떤 아는 사이도 아니고 서로 모르는 상태에서 이런 류의 얘기는 할 그게 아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얘기를 마무리를 했거든요. 이런 것처럼 어떤 얘기를 하는 부분에서 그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게 국제결혼의 현실 같아요. 사실은 이 부분이 좀 개선이 돼야 할 것 같아요. 또 국제결혼을 하러 오시는 분들의 상당수가 자신의 처지에 대한 고려를 하지 않고 또 자신의 그 현재 결혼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그런 문제점이나 현실을 생각하지 못하고 그냥 내가 가면 국제결혼 할 수 있을 거야 이런 막연한 생각, 또는 자신의 현실을 망각하고 그냥 좋은 여자만 기대하는 막연한 심리, 그리고 자신의 외모는 고려하지 않은 잘못된 보상 심리, 이런 것들이 한편으로는 결혼을 망치는 것 같아요. 제가 전자에 남자도 사랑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그 말이 어떻게 보면 나에게 관심 가져주고 나를 사랑해줄 수 있는 그런 여자를 만나라는 거는 눈으로 사람을 보려고 하지 말고 가슴으로 사람을 보라는 그런 얘기가 좀 하고 싶어요. 진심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결혼 한번 잘못돼서 오랜 시간 혼자 있었고 또 힘든 시간도 많이 보냈어요. 누구나 이십 대나 삼십 대는 좀 힘든 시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국제결혼하고서 잘못돼서 그 시간보다도 더 힘든 시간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국제결혼을 할 때 더 신중하고 현명하게 행동을 해야 되는데, 국제결혼 하러 오시는 분들이 정보가 부족한 상태에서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또는 자신이 국제결혼에 대해서 오판을 해가지고 잘못된 생각으로 결혼을 선택하다 보니까 정말 현실에서 없을 결혼을 하고서도 뭐가 잘못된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게 현실이더라고. 저는 그 얘기가 해주고 싶은 거예요. 국제결혼 하러 오면서 진짜 근거 없는 자신감 쩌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거는 일단 제가 봤을 때는 그 사람의 인격의 문제인 것 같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일단 결혼도 안 했는데 벌써 베트남 여자를 무시하는 텐션을 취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기도 해요. 상당수의 많은 남성들이 이런 포지션에 있습니다. 그냥 만만하게 생각하고 그냥 쉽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결혼 생활의 현실은 어떤 여자랑 결혼해도 끊임없는 노력과 끊임없는 배려, 끊임없는 인내, 끊임없는 희생, 이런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결혼해서 행복하려고 결혼 생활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사랑할 수 있고 희생도 할 수 있고 그렇지만 어떤 나에게 충족되는 게 없는데 희생을 하는 상황이 온다면 그 결혼이 오래 갈 수가 없어요. 행복하려고 결혼하잖아요. 그러면 나를 사랑해 줄 수 있는 인성을 가진 여자를 만나는 게 첫 번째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사람들이 많은 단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우리 인생입니다. 누구나 완벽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세상 공짜 없어요. 뭔가 큰 거를 하나 얻으려면 나도 뭔가를 하나 내주려고 해야 돼요. 근데 현실에서는 나는 손해보기 싫어하고 또 나는 상대방을 위해서 노력 안 하고 상대에게 바라기만 하는 그런 남자들이 요즘 많아지다 보니까 사실은 한국 여자만 탓하기도 그래요. 상당수의 남성들이 이런 포지션에 있는 게 현실이에요. 나는 아니라고 하지만 사실이 그렇거든요. 제가 겪어보면 그래요. 그러면 저한테 보이는 게 베트남 여자한테는 안 보일까요? 이 점 명심하시고, 그럼 나의 단점들이 많이 보이는데도 나를 사랑해 줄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떤 여자를 선택해야 되는지 어느 정도 답이 있을 겁니다. 국제결혼은 진짜로 성격 제일 먼저 보시고, 두 번째, 처가 환경과 장인 장모의 성품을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봐야 돼요. 왜? 지금 한국 사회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사실은 너무 자식들을 오냐오냐 키우고 그러다 보니까 요즘 젊은 친구들이 가히 가정교육을 잘 받았다 이 얘기는 못 하겠어요. 그냥 부모에게 예쁨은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가정교육은 잘 받았다고 얘기를 못 하겠어요. 그러면 이걸 보완해 줄 수 있는 그런 여자를 만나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좋은 가정을 꾸리는 하나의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평범한 집에서 예쁨 받고 잘 자란 구김살 없는 성격 좋은 여성 만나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국제결혼에서 첫 번째예요. 보통 이런 초이스를 하신 분들은 대부분 무탈하게 결혼생활 잘 하시고 와이프와의 관계에서도 스트레스가 별로 없습니다. 결혼도 쉽게 진행이 되고, 사실은 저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같은 맥락에서 여자를 소개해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잘 진행되고 잘 살고들 있습니다. 이게 사실은 국제결혼을 성공하는 가장 큰 중요 포인트예요. 결혼의 목적에 충실한, 그리고 나에게 호감을 보이는, 그리고 성격이 무난하고 가정교육 잘 돼 있는 화목한 집안의 그런 여자를 데려오는 게 국제결혼을 성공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죠. 그리고 결혼하시고 결혼생활 함에 있어 그 전에 가지고 있던 나의 안 좋은 습관들을 하나씩 개선해가면서 아내와 맞춰가면서 배려하고 인내하고 노력하면서 같이 미래를 만들어가는 게 좋은 국제결혼이 아닐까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